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이 팬분들께 나눠주시면 될 텐데요. 이게 대형 때때로 인형이 혼자 오신, 아, 축하합니다.
오늘 혼자 오신 분한테 드리고.
사진 촬영, 예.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분에게 축하의 박수 한번 주세요. 포옹까지.
오늘이 생일이신 분.
둘, 셋.
누가 찍어?
아, 근데 저기 사진 찍는 그렇죠.
8월 28일인데요. 28일이 생일이신데.
역시나 옥빈 씨께서 선물을 증정하시고요. 포옹과 함께. 네. 또 원하는 팬 서비스 어떤 거예요? 원하는 팬. 자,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자, 최다니엘 씨, 정재영 씨, 김옥빈 씨 세 분 자리해 주셨고요. 저희는.